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수산입니다. 지금 대통령이 누구예요? 윤석열이죠. 자, 국민이 윤석열을 선택했습니다. 왜? 당시에 대선 때 보다 나은 삶을 위해서. 그쵸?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1년, 2년, 3년 계속 지나다 보니 국민의 삶이 피폐해졌고 민생 경제는 바닥을 치고 있죠. 이게 윤석열, 오로지 윤석열이냐? 사실상이요, 경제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하고 있으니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고 있죠. 예. 그리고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하고 있으니 저 중동에서 그럼 어떻게 됩니까? 원유 가격이 올라가죠. 그런 상태에서 대한민국 경제는요, 철저하게 수출을 하고 수입으로 먹고 사는 국가 입장에서는 저게 매우 치명적인 외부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정치라는 거는 설사 정치 경제가 안 좋다 하더라도 국민들로 하여금 어떤 희망과 의지를 불태우는, 이렇게 가면은 괜찮은 건데, 그런데 그거를 윤석열 지금 하고 있냐고. 제대로 못하고 있잖아. 우리가 뉴스에서 보면은 김건희 여사 명품백, 디올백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걸로 도배되고 있죠. 정치권에서는 야, 지금 전세 사기 피해자들 8번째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전세 사기요. 야, 사기 당한 사람이 쟤도 문제 아니야? 덜컥덜컥 계약하고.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사회적인 자본 있죠. 신뢰도. 그걸 믿고 한 거 아니야. 사기치려는 사람이 어떻게든 사기를 쳤죠. 그걸 왜 사기 당한 사람한테 뒤집어 씌웁니까? 저는 이 보고 있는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오히려 전세 사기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왔어야 됐어. 채상병 특검법은 대통령도 수사의 대상이라고 되어 있지만은 전세 사기는 솔직히 따지면은 딱 정확하게 서민들에 대한 거잖아. 구제안이잖아. 저는 이거는 이재명이가 나서서 하는 것보다 윤석열이 대통령으로서 직권으로 국회에다가 요청하는 게 맞다고 봐요.
채상병 건은 거부할 수 있어. 왜? 정치적으로나. 그런데 전세 사기는 저거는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잖아. 야, 한평생 1,000만 원, 2천만 원도 어려운데 막 1억 정도 그 사람 어떻게 살아라고. 그거 안 해주면요, 평생 대한민국 욕하고 끝납니다. 예. 대한민국이 이렇게 저질스럽고 신뢰성이 없는 어떤 정부로서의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저는요, 이재명이가 그거 딱 보고 전세 사기 올린다고 했잖아요. 그쵸? 순서는 좀 말을 했어요. 어떻게 했냐. 처음에 이태원 참사법, 참사 특별법, 특별법 그거 가고, 그 다음에 뭐 한다고 했죠? 채상병 특검법. 그 다음에 이제 김건희 특검법인데 그 김건희 특검법 앞뒤로 해가지고 전세사기 특별법을 어떻게 한다? 올릴 거다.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28일 날, 28일이면 21대 국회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에 그냥 올려서 처리하겠다. 그럼 또 뭐 거부하면은 윤석열이 22대 돼가지고 또 올리면 되는 거야. 지금 국민들은요, 이재명을 선택했습니다. 지난 대선에는 윤석열인데, 야, 윤석열 저거 안 되겠다. 이재명을 선택했다고. 이재명 선택했습니다. 자, 이게 이재명의 그 하나 또 설명하자면, 이재명 있죠. 왜 사람들이 이재명 이재명 그런 줄 아세요? 이재명이 만약에 대통령 되잖아. 총선을 했어. 했는데 국회의원 된 사람들 다 국회의원 돼. 국회의원 안 된 사람들 낙선자들 있잖아. 낙천자들 이런 사람들 있죠. 대통령실에서 쓰면 돼요. 지금 딱 윤석열이 그렇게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재명도 그렇게 할 게 뻔히 보이잖아. 아, 대통령이 자리가 얼마나 많아. 옆에부터 수석부터 시작해서 국회의원 안 된 사람들 그렇게 딱 올리면 되는 거야. 이게 철저하게 기획되고 계산된 겁니다. 전세 사기 저거 올리는 것도요, 그 대통령으로 가기 위해서 이재명으로 뭉칠 똘똘한 그 세력들이 있어요. 그걸 파악하셔야지. 이재명 하나 감옥 보낸다고 해서 세상이 밝아집니까? 하늘이 맑아져요? 그건 아니에요. 이재명을 능가할 수 있는 압도적인 우리 보수 우파 진영 내에서의 가장 강력한 정치 지도자가 탄생해야 됩니다. 그거 못 만들면요, 항상 문재인한테 끌려다니고요, 이재명한테 삼켜지는 겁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내가 그리고 또 하나 참고로 얘기해서, 야, 저기 저 유영하가 국회의원 되면 아무것도 안 됐잖아. 그거 뭐 하냐 그거 유영하? 차라리 좋은 집 만드는 게 더 나아. 나라를 위해서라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